아, 신문기사로 보는 노동운동 이야기 이백십이 회차입니다. 오늘은 한겨레신문 이천이 년 삼월 이십일자 사진 기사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아, 지금 기자회견하는 장면입니다. 외국 노조 대표도 노동자 탄압 중지라는 어, 소제목에 보면 어, 삼월 십구일 오전 서울 명동 향린교회에서 폴란드, 영국, 미국 등 십 개국 노동조합 대표들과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 노동조합 자문위원 대표들이 기자회견을 열어 한국 정부의 노동자 탄압을 중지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이 에, 전두환, 뭐 박정희, 윤석열 정부 하에서 이야기가 아니고 에, 김대중 정부 하에서 어, 외국의 노조 대표자들이 한국까지 와서 기자회견하는 장면입니다. 예, 김대중 정부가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극복을 빌미로 신자유 정책을 강제적으로 펼쳐나가고 국가기관산업의 해외 매각, 그걸 통해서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극복한다면서 전면적인 신자유 정책을 밀어붙일 때입니다. 많은 노동자들이 정리해고당했고 공기업이 민영화되고 기관산업이 해외 매각 헐값에 팔려나가는 과정에서 노동자들의 투쟁이 벌어졌고 이 투쟁을 김대중 정부는 전면적으로 탄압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노동자들이 구속이 되었습니다. 이에 외국 노조 대표자들이 한국을 방문하여 김대중 정부의 노동운동 탄압을 중단할 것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때 민주노총 위원장 직무대행으로서 함께 참여를 했습니다. 어, 이 기사에 보면 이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 노동자 자문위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우리가 오이시디라고 하면 이 소위 말하면 지금 한 사십여 개의 경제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나라들의 집합체입니다. 그러니까 이 오이시디도 역시 신자유 정책을 펼치는 국제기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 여기에 각국의 노조 대표자들이 오이시디 투학이라고 하는 오이시디의 자문위원회에 참여해서 노동운동에 대한 탄압이라든가 노동법 개혁이라든가 이 노사 불균형 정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지적하고 또 시정을 촉구하는 그런 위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위원회조차도 당시의 김대중 정부의 노동자 파업을 파괴하고 노동자를 해고하고 구속하고 노동을 탄압하는 정책이 잘못된 것이다 라는 그런 지적을 하면서 기자회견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신문기사를 보는 노동운동 이야기 이백십이 회차였습니다.